주시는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백이십구 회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일 등 당첨자 수가 그죠? 역대 있을 수 없는 육십삼 명이 나왔습니다. 육십삼 명요. 육십삼 명인데, 자, 천백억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니까 곱하기 영 점 이오, 이백칠십오억 나누기 육십삼 명 하면은 사억 삼천육백만 원 정도 찾아가겠네요. 사천삼백, 어, 사천삼백 정도? 사천삼백? 어, 사억 사십삼, 사억 삼천만 원? 그 정도 될, 이백칠십오억, 오사 이십. 네, 사억 정도 찾아갈 수 있겠네, 그죠? 저번에도, 저번에 차도, 어, 이 오 번이, 오 번이, 오 번이 그, 제 예상수에 없어서, 제 예상수에 없어서 이게 설명이 되지 않았던 부분은 있습니다. 사십오 번은 안 나온 거는 맞는데, 제가 사십, 다른 그 우리 멤버십에 멤버십 일 자료가 있고 멤버십 이 이상의 자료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멤버십 일은 어, 한 달에 구독료로 이렇게 받는 것이 천 원입니다. 천 원. 천 원인데 그 자료에 이렇게 보면은 또 다른 이 지금 현재 이게 공개되는 자료와 틀린 그런 영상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상번호도 자료도 틀리는 그런 영상이 있으니까 많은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clears throat> 저번 회차에서도 헤드 칠 수 중에 요 라인이 상당히 중요하다 계속 나오니까, 그죠? 계속 나오니까. 그래서 십사는 아예 뭐 제가 추천을 안 했듯 듯한 그런 숫자였는데, 어차피 이 번호가 여러분들한테 나왔다라는 자체가 여기에서 팔 번이 탁 찍혀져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헤드 칠 수에서는 요 두 개, 파란색 두 개와 이렇게 빨간색 두 개는 엄연히 틀린 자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헤드 칠 수와 요것은 어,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라고 하고 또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이라고도 했는데, 결국은 플러스 여기서 십을 해서 삼십삼 번이 나왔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도 그 말씀을 제가 분명히 드린 듯하고, 또 여기서는 플러스 이십을 하면 사십일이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사십을 빼거든요. 사십을 빼게 되면은 일 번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사십을 빼야 되고 어떤 경우에는 사십오를 빼는 경우가 있는데, 그 자료를 만든다는 것이 상당히 너무나 어려워서 제가 지금 포기한 상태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일단 감이 오는 번호만 먼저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헤드 칠 수 중 앞수 전 라인 네 개에서 이십오, 이십이, 이십사가 상당히 중요한 숫자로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음, 오늘 당첨번호가 이십팔 번이 나왔잖아. 그죠? 이십팔 번이면은 다음 주에도 분명히 이십 번대가 있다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감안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게 음, 십이, 십이 두 개를 더하게 되면 이십이가 되는데요. 이십이가 되면 어찌 보면은 또 여기, 여기서도 요 이십이가 당첨 번호로 나올 수도 있는 그런 근거를 가지게 돼버렸잖아요. 여기서 삼십삼이 나오게 되는 바람에, 그죠? 그래서 이십이도 참고수로 일단 더 올랐습니다. 그러면 저번 주에 십일 번, 삼십삼 번, 사십사 번, 이십이 번 쌍둥이 수가 전부 다 잡힌다. 그런데 거기서도 분명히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제가 드린 것 같은데, 이번에는 십일 번과 이십이 번이 지금 잡힌단 말이에요. 십일 번과 이십이 번. 근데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예상수 이 자료를 늦게 올렸습니다. 그래서 조, <clears throat> 조회수도 얼마 되지 않지만 어, 저번 주는 어, 제가 묘역 작업, 그러니까 산소, 묘, 보수 작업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어, 봉사 또는 뭐 일당을 좀 챙겨주면 일당 좀 받는 거고, 봉사 개념으로 이렇게 다니는 그런, 어, 일을 조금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그 일에 너무 바쁘다 보니까 영상 촬영을 늦게 했어요. 그래서 어, 조금 늦게 영상이 올라간 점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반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제가 이 전반부를 이렇게 설명을 할 때 요 전반부를 잘 보시라고, 그래서 삼 번, 삼십삼 번, 이십삼 번 삼 거수에서 이렇게 잡히는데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회차에서는 삼십오 번, 삼십오 번이 좀 빡시고요. 이십사 번, 그 다음에 사 번, 오 번 한 칸 앞뛰기 사 번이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번호, 그 다음에 삼십삼 번의 한 칸 뒤로 물러선 자료, 요런 숫자가 일단 전반부에서, 전반부에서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음, 여기 이열수 하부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죠? 여기에서는 또 이열수 하부 삼십오 번이 자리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이, 십이, 삼십일, 사십이, 사십 번대가 사십이가 나타났고요. 삼십사 번, 삼십사 번이 이렇게 나타난다라는 것은 사십삼 번도 나올 가능성은 있거든요. 그런데 어, 사십삼 번은 일단 어떤 자료에 제외수로 걸려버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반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오 번이 있고요. 삼십칠 번, 십일 번, 이십, 십일 번, 이십육 번 일반 예상수, 삼십사 번 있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일반 예상수, 삼십칠 번의 다시 도약이 지금 될 것 같습니다. 왜 삼십칠이 도약이 될 것 같냐면은 지금 삼십칠이 역대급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많이 나왔지만 전년도부터 올해까지 어, 삼십칠 번이 많이 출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십삼 번, 삼십사 번, 그 다음에 삼십구 번. 삼십구 번은 계속 알짱거리거든요. 그리고 십이 번 앞에서 여기 뭐 나중에 다시 십오 번, 이 번이 나오겠지만 여기 십이 번이 나올 때는 지금 전년도, 아, 전회차, 전회차에 없었던 번호입니다. 제외됐던 번호인데 요게 지금 나올 가능성이 다분히 있습니다. 다분히. 그 다음에 저 저번에 이십오 번이 나왔는데 여기 볼게요. 삼십육 번이 있고 여기 이십오 번이 왔습니다. 이십오 번이 왔는데 요 이십오 번이 저번 주에 없었던 번호에서 지금 나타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번호는 여러분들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십오 번, 그 다음에 삼십오 번, 삼십사 번, 이십사 번, 그 다음에 삼십육 번, 이십삼 번 이런 숫자들이 지금 예상 자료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은 일반 예상수, 십삼 번은 저번 주에 그렇게 활개를 치더니 삼십삼 번으로 이렇게 딱 마감을 해버렸죠. 참 희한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자료 없이는 당첨되기도 쉽지 않는 그런 로또가 돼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은 그냥 일반 예상수 삼십오 번, 삼십일 번, 십일 번, 사십일 번. 지금 이번 회차에 일 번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그죠? 이십일 번이 빠지고 이렇게 일거수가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일 것이 보인다라는 것은 육 것이 나올 수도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잘 챙겨 보시고요. 십사, 십팔은 일단 제수로 떴습니다. 이 번도 그렇고 열여덟, 사십 번도 일단 제수로 떴고요. 삼십구 번, 이십 번, 그 다음에 삼십육, 이십육, 삼십사, 이십육, 삼십팔은 어, 예상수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열아홉 번, 이십구 번, 앞에서 삼십구 번도 나왔죠. 그죠? 그리고 구 번이 지금 저번 회차에 깔짝거리다가 들어가 버렸고요. 그 다음에 십이 번, 그 다음에 사십이 번, 삼십 번, 삼십육 번, 삼십오 번, 그 다음에 육 번, 오 뒤로 한 칸 땡기는 그런 경우가 발생했습니다. 자, 삼십일은 일단은 일반 예상수 올라왔는데 제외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열세 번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메모를 잘 하셔서 뒤에 강평 일 자료와 맞추어 가면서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멤버십 일 자료에서는 또 이거보다 깊이가 있는 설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저번 회차에 요 오가 없습니다. 오가 오가 없고 사십오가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보시면은 영이 떠야 되는데 영이 뜬 거 없는 걸 보면 사십오가 지금 자료에 나타나지 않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또 인위적으로 사십오를 또 계속 만들어 열 수도 없고, 자, 독립수에서 십육이, 십육을 강조를 했고, 제가요 일 번을 무조건 강조를, 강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팔 번을 강조를 했고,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인데요. 요 여섯 개를 다섯 개만 했어도 모든 다섯 개가 당첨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항상 시청의 시간이 저한테는 뜨거든요.
어, 평균 시청 시간이 얼마입니다 라고 어, 저한테 그 리포트가 유튜브에서 이렇게 날라옵니다. 날라오는데 거기에 보면 여러분들이 어, 실제로 방송 시간보다 삼분의 일도 안 될 정도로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정도로 이렇게 시청을 하다 보니까 어, 뒤에 부분까지 그걸 시청을 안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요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놓치고 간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번에는 자, 이 강평에서 어떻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저번 강평이기 때문에 이걸 일단은 색깔을 비우고, 자, 자, 독립수를 잡아보겠습니다. 이 독립수 팔이 하나 있고, 그죠? 그 외에는 독립수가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독립수 팔 번. 자, 시작수 일 번인데 일 번이 불려가 버렸죠. 그죠? 일 번, 팔 번이 저번 회차에 불려갔습니다. 그 다음에 어, 시작수 일 번 다음에 십일 번, 그 다음에 열여덟 번, 그 다음에 이십팔 번 이렇게 있습니다. 이십팔 번도 불려가 버렸죠. 그죠? 자, 그러면 종료수 육 번, 그 다음에 십육 번, 이 십육 번도 불려가 버렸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여기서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요 네 개의 숫자가 남았습니다. 그죠? 어, 다섯 개네. 그죠? 다섯 개의 숫자가 남았는데 여기서 중요한 쌍둥이 수가 여기 한 개 나타났습니다. 쌍둥이 수가 나타났고 오 뒤로 한 칸 밀린 육 번, 그 다음에 이십육 번, 이십육 번은 이십팔 번의 두 개 앞수입니다. 두 칸 앞수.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느냐? 저는 압니다. 왜 두 개 앞에 이런 수가 나타나는지를. 저는 오랜 동안 제가 자료를 축적을 해가 왔기 때문에 어느 누구보다 저 자료에 저는 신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뢰를 가지고 있고 믿음을 가지고, 어, 믿음보다는 누구의 특허권을 제가 내질 않았지만 여러분들 제가 돈 조금 벌면은 특허권까지 마련할 겁니다. 자, 이상으로 천백이십구 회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회차에는 저희 멤버십에 가입되어 밴드에 있는 회원님들이 꽤 당첨이 됐었는데 이번에는 어떤 당첨이 됐는지 아주 궁금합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는 당첨 용지를 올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시청 감사합니다.